오늘은 2024년 2월 강의 안내입니다. 사례로 보는 좋은 수익형 부동산 선별법인데 해야 할 부동산과 하지 말아야 될 부동산 구별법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2월 강의 안내인데요.
네네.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
예, 오늘은 이제 2월 설 연휴 지나고 2월 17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오프라인 강좌로 진행을 합니다. 이번 달은 사례로 보는 좋은 수익형 부동산, 임대사업용 부동산 선별법이라는 주제로 제가 제목을 정했고요. 부제로는 이제 해야 할 부동산과 하지 말아야 될 부동산을 어떻게 구별하는지, 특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러분들이 누구나 선택의 기준을 갖고 있지만 수익형 부동산은 그 기준을 갖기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또 잘 알지도 못하고요. 그래서 최소한 이 정도는 알고 투자하자. 그래서 해야 할 부동산과 하지 말아야 할 부동산을 어떻게 선별할지를 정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이번 주제는 뭔 주제를 하더라도 제가 꼭 저희 강의 때 하는 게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수익형 부동산 선정할 때 물건만 보는데 이제 명의 선정 방법에 대해서 몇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아서 요번에도 명의 선정 방법에 대해서도 좀 사례를 기준으로 해서 좀 자세히 설명드릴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거용 주택임대사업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그래도 좀 들어보시고 익숙해지기도 했지만, 상업용 일반 임대사업자, 상업 비주거용 건물 임대법인 설립 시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릴까 합니다. 특히 이제 법인 설립 같은 경우는 저희 월세고수TV에서 많은 분들이 질의하고 문의 주는 내용인데, 이 법인 설립 시 어떤 걸 주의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또 법인 설립할 때 어떤 분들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나한테 유리하게 맞는지 안 맞는지 계획을 세우는 방법까지 사례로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거용 수익형 부동산도 괜찮은 게 있고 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저희 유튜브 내용에서 계속적으로 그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괜찮은 주거용 수익형 부동산 수익률 기준과 그다음에 건물의 기준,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우리가 투자하는 게 좋은지를 실제 사례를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고, 그리고 주거용 수익형 부동산, 이런 부동산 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내용까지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주제는 상업용 부동산의 유형. 이제 상업용 부동산은 상가도 있고 지식산업센터도 있고 사무실 같은 오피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 유형과 장단점을 비교를 하면서 나한테 맞는 부동산 찾아가는 과정으로서 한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맞는 물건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업무용 부동산 같은 경우, 상업용 부동산에서 업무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최근 이제 많은 문제가 되고 있는 지식산업센터와 그 다음에 오피스, 과연 이런 데들은 무조건 나쁘기만 할까? 정말 좋은 물건은 없을까? 사실 좋은 물건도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좋은 물건은 어떤 기준을 갖고 봐야 되는지 그런 내용 자세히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상가 같은 경우는 좀 여러분들이 좀 자세히 좀 봐야 될 것들이 디테일하게 많아요. 그래서 좋은 상가 고르는 법이라는 주제로 하나씩 살펴보고 이 모든 걸 총괄적으로 묶어서 월세고수TV 상담을 통해 실제 사례자분들이 어떤 투자를 했는지, 이 투자한 물건이 어떤 좋은 기준을 가지고 선택을 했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2시간에 걸쳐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강의는 강의 일시가 2024년 2월 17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진행되고요. 강의 인원 저희가 늘 6명을 잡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강의를 받으신 분들한테 저희가 강의료 수강료 5만원에서 그 상담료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 6분들을 다 한 분 한 분 상담해 주는 스케줄을 정하다 보니까 많은 인원을 받지 못한다는 점은 좀 저희도 아쉽지만 양해해 주시고 빨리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 신청 방법은 저희 이 페이지에 나온 대로 저희 그 법인폰 전화번호로 문자 접수를 해주시면 되고요. 강의 장소 역시 저희 약도로, 여기 화면에 나온 약도로 찾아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신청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강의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